안녕하세요. 강빵이 뉴스의 빵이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내란 특검 수사 개시 이후 처음으로 재판에 출석합니다. 짱이 캐스터가 보도합니다.
네, 짱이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내란 우두머리 혐의 등으로 기소돼 오는 6월 23일 8차 공판에 출석합니다. 이번 재판은 조은석 특검이 수사를 개시한 이후 처음 열리는 공판으로 특검보 인선 완료 직후 진행된다는 점에서 주목됩니다. 법원은 재판 당일 서울법원 청사의 차량 출입을 전면 통제하며 긴장된 분위기 속 재판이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7차 공판에서 윤 전 대통령은 특검 관련 질문은 침묵했지만 재판을 마치고는 지지자들을 보며 취재진에게 저 사람들 좀 보게 앞을 가로막지 말아주세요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번 8차 재판에는 계엄사령부 핵심 실무자였던 이재식 전 실장이 증인으로 출석할 예정입니다. 윤 전 대통령의 입과 계엄작전의 진실 모두 법정에서 마주하게 됩니다. 이상 짱이 캐스터였습니다.